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조범동 씨 8차 공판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증인이 한 명이 나왔는데요. WFM 대표이사 김병혁 씨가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이 김 대표가 출석을 해서 조범동 씨가 받고 있는 혐의에 대해서는 일정 정도는 유리한 증언을 한 부분도 있고 또 반대로 불리한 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집중을 해서 전해드릴 내용은 이 김병혁 씨 증언 중에 조국 교수와 정경심 교수와 관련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 집중을 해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WFM이라는 업체는 원래 영어교육 사업을 하는 업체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보영의 토킹클럽이라는 회사 들어보셨죠? 바로 이 사업을 하는 업체가 이 WFM입니다. 코스닥 상장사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업체에 익성과 코링크PE, IFM이 연결돼 있는 이 코링크PE가 투자를 해서 지분을 인수합니다. 경영권을 인수합니다. 그 시점이 2017년 말부터 2018년 초까지 걸쳐서 경영권을 인수를 합니다. 익성이 코링크PE를 통해서 이 WFM이라는 업체의 경영권을 인수한 이유는 음극재 사업, 2차전지 사업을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 음극재 사업을 하기 위한 생산 기지로 활용하고, 그리고 직상장에 실패를 했던 익성이 이 코스닥 상장사인 WFM과 합병을 통해서 우회 상장하기로 한 그런 설계 속에서 인수한 업체입니다. 그런데 이 WFM과 관련해서 검찰이 초기에 짰던 프레임은 이런 거죠. 코링크PE, 조국 가족 펀드인 코링크PE가 WFM에 투자를 하고 경영권을 인수한다. 그 직후에 이 업체가 정부의 육성사업인 2차전지 사업에 진출을 한다. 그래서 이것이 조국 가족 펀드를 중심으로 벌어진 권력형 범죄다. 이게 검찰의 초기 프레임이었습니다. 검찰발 언론기사가 수도 없이 보도가 되기도 했죠. 그런데 이거는 수사와 기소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다 깨진 프레임입니다. 지금 법정에서는 정경심 교수 법정에서건 조범동 씨 법정에서건 이 권력형 범죄다, 정부의 육성 사업이 뭐 어떻다, 민정수석이 개입했다 이런 얘기는 거의 나오질 않습니다. 다 깨진 프레임이에요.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이 초기 검찰 프레임에서 한 발짝도 못 나오고 그 기억만 가지고 조국 교수, 정경심 교수를 비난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으시죠. 제 채널에도 가끔씩 들어와서 뭐 대깨문이 어떻고 빨갱이가 어떻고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발 그 정보를 좀 업데이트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어찌됐든 이런 프레임은 다 깨졌고요. 사소한 확인할 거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WFM과 관련해서 조국 교수, 정경심 교수가 관련된 부분 중에 이 김병혁 대표이사를 통해서 확인할 부분은 크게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코링크PE가 WFM의 지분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조국 교수나 정경심 교수가 관여를 했느냐, 그리고 경영에 관여를 했느냐, 이런 의혹이 하나 있었고요. 자, 두 번째는 정경심 교수와 WFM 간에 고문 계약을 맺습니다. 고문 계약을 맺고 7개월 동안 월 200만 원씩 1,400만 원을 정경심 교수가 고문료로 받아갔는데, 검찰의 프레임은 이거였습니다. 이것이 사실상 WFM에 투자를 하고 그 투자의 대가로 받아간 돈이다. 뭐 이런 프레임을 짰었죠. 이 사항에 관련해서는 이제 지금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병혁 씨가 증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 내용과 관련해서 김병혁 씨가 어떻게 증언을 했는지를 살펴보면 우선은 고문계약과 관련해서입니다. 자, 검찰 측 증인이에요, 김병혁 씨는. 그리고 검찰이 신문을 합니다. 정경심 교수를 왜 고문으로 계약을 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김병혁 대표가 말하기를 본인이 먼저 요청을 했다. 그 전에 사업 파트너였던 이보영 씨와 계약 기간이 만기가 다가와서 새로운 컨설팅을 해줄 사람이 필요했다. 그래서 본인이 먼저 요청을 했더니 조범동 씨가 조국 교수 와이프가 영문과 교수인데 한번 만나봐라. 그래서 직원들하고 같이 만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문 계약을 맺었고 실제로 정경심 교수가 와서 이 컨설팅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매월 200만 원씩 7개월 동안 지급한 이 금액에 관해서도 전혀 과한 금액이 아니다. 외부 강사도 한두 시간씩 와서 이 컨설팅을 해주면 150만 원, 200만 원을 거마비로 준다. 더더군다나 그 전에 계약을 맺고 있던 이보영 씨의 경우에는 1년 동안의 초상권으로 지급한 금액이 8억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매출 규모로 봤을 때 정경심 교수에게 컨설팅 명목으로 준 200만 원은 전혀 과한 금액이 아니라는 거죠. 시장가 또는 그 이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검찰의 주장이 여기서 그냥 일거에 깨졌고요. 더더군다나 이와 관련해서는 정경심 교수가 지난해 9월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린 게 있는데요. 동양대에서 겸직 허가 신청과 관련한 내부 결재 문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결재 문서 보시면 부총장, 총장까지 다 결재가 돼 있죠. WFM의 영어 교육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 직급은 고문, 그리고 수당은 지급받는다. 기간은 2018년 11월부터 19년 10월까지다 라고 정경심 교수가 직접 겸직 허가 신청을 했던 내부 결재 문서를 이렇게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뭐 검찰이 혹시라도 이것도 위조냐고 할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보시면 양식을 보시면 전자결재 문서입니다. 동양대 서버에 다 그대로 남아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전자결재 문서는 이 결재자가 언제 결재를 했는지 일시가 자동으로 입력되는 문서입니다. 그래서 위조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한 문서로 보입니다.
이렇게 고문으로 위촉한 사실 자체를 부인을 못하니까 검찰이 이제 이런 질문을 합니다. 김병혁 씨한테 정경심 교수가 고문으로 위촉될 당시에 초기에 당신은 반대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었더니 김병혁 대표가 그거는 내 개인적인 생각이었는데 내가 민정수석 같으면 내 와이프를 그런 활동을 하도록 시키진 않았을 거다. 오히려 권력형 범죄, 권력형 범죄 했는데 오히려 이 김병혁 대표는 부담스러워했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사건 초기에 언론에서 얼마나 시끄럽게 떠들었냐. 정경심 교수가 뭐 와서 갑질을 했네, 경영에 관여를 했네, 경영에 참여를 했네. 그러면서 굉장히 부적절하게 보도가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검찰이 오히려 살짝 짜증을 내면서 후다닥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변호인의 질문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정경심 교수가 경영에 관여했는지 여부에 관해서입니다. 변호인이 정경심 교수가 WFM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관여를 했거나 또는 WFM의 경영에 관여를 한 바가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김병혁 대표가 얘기하기를 그런 적 없다. 그 변호인이 다시 묻습니다. 피고인, 그러니까 조범동 씨가 얘기하는 과정에서 조국 교수나 정경심 교수의 의사다. 그 뜻이 반영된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냐? 없다. 그럼 정경심 교수나 조국 교수나 뭐 경영이나 이런 거에 대해 있어서 관여한 게 전혀 없냐? 전혀 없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법정에서는 정경심 교수를 조범동 씨 이 사건의 증인으로 채택할지도 논의를 했습니다. 검찰에서는 증인으로 불러야 한다고 주장을 했고 변호인은 반대를 했는데요. 검찰의 논리는 이런 겁니다. 정경심 교수가 이 사건 수사하는 과정에서 특히나 구속 기소된 이후에는 조사에 응하지 않았다. 그래서 제대로 조사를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법정에 불러서 물어볼 것이 많다라는 논리였고요. 피고인 변호인 측의 논리는 이런 겁니다. 정경심 교수가 조범동 씨 법정에 증인으로 나오면 조범동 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본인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된다. 그러면서 이제 반대 논리를 폈는데요. 어쨌든 재판부에서는 3월 30일 또는 4월 6일, 그러니까 다음 기일이나 다다음 기일 중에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결정된 사안이 이 조범동 씨의 구속기간 만기가 곧 다가옵니다. 4월 2일이 구속 만기예요. 왜냐하면 지난해 9월 16일에 첫 구속이 됐는데 기소된 게 10월 3일이었습니다. 10월 3일로부터 6개월이면 이제 4월 2일이 만기가 되죠. 그래서 며칠 안 남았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는 다음 기일이 조범동 씨 공판이 3월 30일로 잡혀 있거든요. 그날 재판부가 구속 기간을 연장을 할지 여부에 대해서 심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정경심 교수 공판이 있습니다. 근데 내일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왜냐하면 검찰이 정경심 교수의 사문서 위조를 비롯한 입시비리 혐의에 있어서 많은 증거를 수집한 PC가 있습니다. 그 PC가 바로 동양대 강사 휴게실에 있던 PC인데, 이 강사 휴게실에 있던 PC를 동양대 조교 김모 씨 그리고 행정지원처장 정모 씨로부터 임의 제출받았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포렌식을 해서 나온 파일을 주요 증거물로 제출을 해놓고 있는데, 변호인 측에서는 이 증거 채택에 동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이 PC를 임의 제출받는 과정이 합법적이지 않았다, 위법 수집 증거다라는 이유로 지금 증거 채택에 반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증인신문이 이 정경심 교수의 입시 비리와 관련된 사건에 있어서 굉장히 분수령이 될 만한 날이고요. 그리고 오는 30일 다음 주 월요일에도 굉장히 중요한 증인이 있습니다. 바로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이 증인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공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공판도 지속적으로 재판 내용 직접 방청을 하고 관련 소식 간추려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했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영상이 올라왔을 때 남들보다 빨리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종 모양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